어제 미국장을 브리핑을 잠깐 하면 미국장은 좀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왔어. 그러니까 푹 빠졌다가 좀 많이 빠졌다가 다시 주식은 올라왔어. 그러니까 FOMC에서 그 금리 인하를 할 수 있을까 말까 하는 게 얼마 전에 이야기였잖아. 그러면서 주식이 박살나기 시작했는데 턴이 말했던 1610, 1511에서 나스닥이 박살나기 시작을 했었다면 밑에 계속 빠졌는데, 그러고 그저께 그 뭐고 민간 고용이 원래 예상치가 13만 명인가 그래 13만 명이 예상했는데 15만 명이 됐는 거지. 고용이 좋게 나오니까 그 뭐고 미국에서 그러니까 금리 인하를 쉽게 못할 거야 그런 이슈가 됐고, 어젯밤에 비농업 부분에 대한 어떤 그 고용률이 나왔는데 고용이 원래 예상치가 17만 명이었는데 21만 명이나 됐다 이 말이야. 이거 다 종합하면 뭐가, 그런데 이것도 그 핵심 뭐가 하면 어쨌든 간에 미국 경제가 좋다, 금리를 인하를 쉽게 못할 거야 라는 생각들을 할 수 있어. 이 민간고용이 이거는 똑같은 이야기인데 <laughs> 어제는 어제 된 녹화마 이거를 반영을 해갖고 주식이 박살이 났다가 좀 많이 빠졌지, 빠졌다가 다시 이걸 무시하고 주식이 올라왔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면 돼. 거슬러 붙는 거지. 그러면서 별일이 없었다는 듯이 <laughs> 주식이 뻔뻔하게 이제 상승을 하는 그런 상황이 어제 미국 증시에서 나타났어. 턴이 1월 1일 날 그 예언 방송에서 인플레이션과 그거는 쉽게 못 떨어뜨릴 거라 하는 이야기를 했는 거가 하나 있어. 여러분들 맞죠? 그렇게 쉽게 못 떨어뜨릴 거야 하는 게 결국 FOMC에서 1번이었고 2번이 민간 고용에서 2번이 일어났었고, 또 어제 3번 이 전체 결의 미국 경제는 좋은 편에 속하는 게 이거 depression 위축은 아니거든. 경제가 호황은 모르겠는데 어쨌든 경제가 좋은 편에 속해. 부동산 문제나 여러 가지 문제들은 있지만 어쨌든 좋은 편에 속하기 다 이런 말이지. 이 이슈는 결국 금리 인하를 하기가 쉽지 않을 거야 하는 게 맞다, 알겠습니까? <laughs> 맞다는 거지. 그런데 지금 고금리잖아. 고금리이기 때문에 그 뭐고 금리를 뭐 더 올리지는 못할 거야. 떨 죽긴 떨자야지. 이 이슈가 있는 거야. 그러니까 어제 그게 이제 반영이 일어났는 거지. 똑같은 데이터를 가지고 다르게 반응했어. <coughs> 턴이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하는 게 이 4번 이슈란 말이다. 예. 그러니까 이런 상황들은 그러니까 4번이 뭐고 고금리니까 더 이상 주식은 못 올라갈 거야. 이 이슈가 어제가 그 언젠간 떨어뜨리겠지. 이렇게 되는 거야. 그리고 거기다가 내가 캐째 희망을 갖다 놓는 게라 그래도 이 금리를 유지는 못할 거야. <laughs> 이거를 보면은 못 떨어뜨리는데 그래도 이 금리로 유지는 못할 거야 라는 말을 계속 희망을 하는 거야. 두 가지 이슈가 계속 부딪히고 있지. 그 다음째, 어제 실제 미국 채권 금리는 많이 올라갔다는 그런 거를 여러분들 명심해라. 그러니까 금리 자체가 지금 10년치 채권 금리가 반응을 올랐다가 내렸다가 이래 지금 하고 있어. 이 세 가지 데이터의 반영으로는 금리가 오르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뭐 어제 미국 증시가 올랐기나 말기나 간에 금리가 쭉 빠졌다가 이 앞전에 파월이 금리는 이제 인하도 가능한 지점이 있을 거야 그 말을 하고 나서부터 금리 계속 떨어지고 있었는데 어느 정도 10년채는 국채 말이야. 미국 국채 금리는 어젯밤에 올라왔어. 이게 올라오면은 주식은 오르는 게 굉장히 힘들어. 그걸 현재 상황에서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그걸 잘 명심을 하고, 그러니까 이런 이슈들이 복합적으로 나타나면서 주식은 왔다 갔다 거릴 가능성이 높고, 특히 지금 장은 기술적인 장들이 계속 반복이 되고 있다 이래 보시면 돼. 다음 주도 제가 분석을 어제 못했는데 분석을 다시 올리겠지만은 다음 주를 보는 턴의 view도 역시 기술적인 장이야. 고점이 되면은 주식의 양을 축소하는 게 좋고, 또 저점이 되면 주식의 매수를 하는 게 좋은 거야. 그런 식으로 자꾸 진행을 하는 게, 그게 2021년부터 2022년도까지, 2022년부터 2023년도까지의 2년간 반복했던 거였는데 현재도 여전하다는 거지. 그런 식으로 계속 왔다 갔다를 잘 하시면 돈을 많이 버실 거라 하는 걸 잊지 마십시오. 예, 저는 그래 보고 있습니다. 지금은 이슈가 큰 이슈 두 개가 부딪혔기 때문에, 예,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고 또 턴하고 친한 분들은 그 로봇주, 그 발키리카는 로봇을 만들고 있대. 나사에서 한답니다. 그걸 갖고 달 탐사에 이용하겠다 이 말이거든. 그럼 로봇은 그자 일상에 활용하는데 거의 다 왔는 거야. 그걸 잊지 마시고, 로봇주는 지금 2차 전지도 처음에 해놓고 이거 언제 되겠노 이렇게 했는데 됐는 거거든. 됩니까? 초전도체는 아니고 <laughs> 그거는 황당무계한 소리고, 로봇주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또 양자 컴퓨터는 턴이 보기에 그 기술력은 양자라는 거는 이 전자를 이야기를 하려면 우리가 뭐 삼성전자카잖아. 이 전자의 기본이 양자야. 그래서 양자 이론은 황당하게 들리겠지만 그 이론은 명확히 맞는가 여러분들. 양자 이론을 인정을 안 하면 전자가 성립 안 되고, 전자가 성립이 안 되면 반도체가 안 돼. 그래서 양자 컴퓨터는 시간의 문제지 저는 된다고 봐. 그 속도에 대해서는 턴 이해를 못 하겠어. 오늘 아침에 잠깐 그 뭐고 그거 여러 가지 생각들을 하다 보니까 로봇주는 지금 성큼 다가왔다. <laughs> 아래 보여 주유소도 지금 로봇으로 그 주유원을 대체할 것 같은데, 달에서 뭐 그런 것도 그 뭐 기지 건설도 로봇가 한대. 근데 그거를 2027년까지 마무리하겠다 이거를, 그 로봇 개발을. 그 이야기가 나온 거는 아주 구체적이고 실체가 있다고 턴이 보입니다. 그래 로봇에 대한 관심들을 계속 가지시는 게 맞다. AI도 맨 관심 가져야 되겠지. 로봇에 AI가 들어가는 거 아이가? <clears throat> 그 다음에 그럼 뭐 반도체도 당연히 따라가겠지. 그런 이야기들이 될 거고, 그 다음에 양자 컴퓨터는 초전도체와는 다르다. 초전도체는 실험실에서 존재하는 거지만 양자 컴퓨터는 전자의 기본이고 삼성전자의 기본도 양자에 있단 말이다. 그래서 양자는 지금 계속 구현을 해가고 있는 걸로 내가 알고 있거든. 그래서 로봇만큼은 알겠지만 그 발전 속도가 굉장히 빨라질 수 있는 게 양자라고 봐. 그리고 양자 관련된 종목들도 잘 체크해 보시오. 예, 그만하도록 하겠습니다. 1월 6일 날, 그 1월 1일 날 턴이 말했던 금리 인하의 이슈는 쉽게 안 될 거라 하는 이슈는 충분히 지금 시장에 반영되고 있는데 나타나고 있단 말이다. 국채 10년째 국채 금리가 올라가는 거는 그 이야기가 그 이야기라. 뭐 금리를 금방 말했는 거면은 막 떨줄 것 같으면요. 그 뭐고 국채 금리가 떨어져야 되잖아. 그렇지 않아다는 거. 아, 두 번의 그 배드 임팩트에 대해서는 주식이 나쁘게 반응했는데 세 번째 배드 임팩트에 대해서는 오히려 주식이 <laughs> 금리를 인하 못할 거야 하는 이슈를 밀어붙어 어젯밤에는. 이런 상황들이 원래도 계속 반복적으로 일어날 거기 때문에 결국은 지표에 굉장히 저점 신호와 고점 신호의 기술적인 장들에 잘 대응을 하시면 돈을 많이 버는 한 해가 될 거라 하는 거와, 그게 턴이 오늘의 생각이야. 다음 주도 뭐 그렇겠지. 계속 주식이 또 올라갈 수 있을 거야. 그러면은 또 8만 대. 턴이 걱정하지 마라 하는 게 이런 지점들 때문에 그래. <laughs> 어제 바람 무시해보잖아. 똑같은 상황인데도. 주식이라 하는 게 그런 상황이 있거든. 이미 이거는 장에 많이 반영, 지겹도록 들었던 거 아이가. 이런 것들은 강하게 임팩이 안 와, 주식에. <laughs> 이런 잔잔한 것들로는. 2년간 우리가 시달렸던 거잖아. 아, 됩니까? 그래 사람들이 자꾸 무시 때리고 있는 거래. 그 신호가 맞다는 건 아닌데 어찌됐든 간에 무시 때리다가 어이 큰일 났구나 하다가 이래 왔다 갔다 거리는 장이 계속 될 거야. 그래서 왔다 갔다 거리는 장에 잘 대응을 하시라. 그럼 돈 많이 벌 수 있을 것이고, 아, 지금 뭐고 로봇이나 양자 컴퓨터 관련되는 그 종목들에 대해서는 계속 관심을 가지시는 게 맞다 이래 보입니다. 제가 일을 좀 해놓고 어제 종목 분석 이런 걸 못했어요. <laughs> 그래서 좀 하고 또 제 AI들 코딩 작업을 좀 해놓고 종목을 또 삼성전자나 코스피에 대한 분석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들 뭐고 오늘 토요일이죠. <laughs> 질토대 끝.